먼저 현재 날짜 시간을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ate라는 date라는 명령어를 이용하시면 자, 현재 날짜 시간을 이와 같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아, 현재 이 강사가 본 강사가 현재 이 강의를 하고 있는 이 시간이 현재 시간이 이천육 년 이천육 년 이월 이월 오 일입니다. 이월 오 일, 즉 열여섯 시 삼십육 분 사십육 초다라는 얘기 되겠죠. 물론 한 번 더 하면 이 날짜가 시간 가서 오십육 초가 되겠습니다. 열여섯 시 삼십육 분 오십육 초가 되겠습니다. 자, 현재 날짜 시간을 확인하였고요. 자, 그렇다면 현재 어, 이 파일에 어, 루트로 가서 어, 죄송합니다. 루트로 가가지고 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 디렉토리에는 현재 이 디렉토리에는 이와 같은 파일이 a 점 txt, b 점 txt 그리고 testdir이라는 이와 같은 어, 두 개의 파일과 하나의 디렉토리가 각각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어, 참고로 어, 여기서 이 터치라는 명령어를 이용해서 터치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어, 특정 파일에 이 a 점 txt라는 이 파일에 날짜 시간 정보를 현재 시간으로 한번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점 txt라는 이 파일은 잘 보시면 자, 일월 이십삼 일로 되어 있습니다. 일월 이십삼 일 한 시 삼십오 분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터치 하시고 자, C라는 옵션을 주시고 a 점 txt라고 하시면 자, 실행을 하였습니다. 자, 어떻게 바뀌어졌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좀 전에 현재 시간을 확인했었죠. 이천육 년 이월 오 일 열여섯 시 삼십칠 분이라고 그랬죠. 조금 시간이 흘러가지고 아마 초가 좀 더 흘러갔던가 부, 분이 좀 더 지났던가 아마 그렇게 됐을, 됐을 겁니다. 현재는. 자, a 점 txt라고 이 파일의 시간을 a 점 txt라는 파일을 이 C라는 것은 current time입니다. current time. 현재 시, 날짜 시간으로 바꾸어라는 것입니다. 이, 이 a 점 txt라는 파일에 이 날짜가 현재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자, 이 날짜 이 날짜 시간 정보를 현재 시간 정보로 현재 시간 정보로 바꾸어라 라는 것입니다. 자, 바, 현재 시간으로 바뀌어졌죠. 자, 됐습니다. 이월 오 일 열여섯 시 삼십칠 분으로 열여섯 시 삼십칠 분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어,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 T라는 옵션을 사용해 가지고 자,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공일, 공이, 그 다음에 열아홉 시 삼십 분. 자, 이것은 무엇이냐면, 자, a 점 txt라는 파일. 자, 이건 무엇이냐면 a 점 txt라는 파일, 파일의 날짜 시간을, 날짜 시간을 특정 날짜 시간으로 지정을 해서, 바꿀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T라는 옵션을 사용하고요. C라는 옵션을 사용하시면 현재 시간, 이 명령을 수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으로, 현재 날짜 시간 정보로 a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을 어, 날짜 시간 정보로 바꾸라라는 것인데, 자, 이렇게 특정 날짜 시간을 지정을 하시면 특정 날짜 지정한 이 날짜 시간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때 사용 옵션이 바로 T라는 옵션이고요. 자, 이것은 무엇이냐면, 자, 일월 이일, 일월 이일, 자, 열아홉 시 삼십 분으로 이 날짜 시간 에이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의 날짜 시간 정보를 바꾸라는 것입니다. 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하였습니다. 자, ls 대시 l을 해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자, 좀 전에는, 좀 전에는 이월 오일 열여섯 시 삼십칠 분으로 생성되어 있는 이와 같은 파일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에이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 시간이, 자, 보시면 일월 이일, 일월 이일 열아홉 시 삼십 분, 열아홉 시 삼십 분으로 지정된 날짜 시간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이 날짜 시간, 어, 지정하는 이 포맷은, 자, 앞에 두 자리는 월이고요. 뒤에 두 자리는 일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뒤에는, 뒤에는 시간, 분, 시, 분 이와 각각 의미하는 것이고요. 이 뒤에 숫자 두 개를 더 사용할 수 있는데, 숫자 두 개를 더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초까지 지정할 수 있습니다. 초까지 지정할 수 있다라는 것이 되고요. 이 앞에 두 자리를 또 지정할 수 있습니다. 두 자리나 네 자리, 그것은 연도입니다. 연도, 연도를 지정할 수 있다라는 그와 같은 얘기가 될 것이고요. 자, 어, 이 날짜 시간 지정하는 포맷에 대해서는 뭐 간단하니까 여러분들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월, 일, 시, 분, 그리고 앞에 두 자리, 네 자리를 더 사용할 수 있고 연도, 뒤에 두 자리를 사용할 수 있는데 초 단위까지 지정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터치라는 명령을 가지고 특정 파일의 날짜 시간 정보를 현재 시간으로 바꾸는 거, 그리고 특정 파일의 날짜 시간 정보를 지정한, 지정한 날짜 시간으로 바꾸는 거. 자, 이와 같은 예들을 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R이라는 옵션을 사용을 하고요. 에이 점 티엑스티, 비 점 티엑스티. 자, 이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무엇, 어, 어떤 의미냐면, 자, 이 R은 reference입니다. 즉, 에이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을 참조를 해서 날짜 A, 에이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의 날짜 시간 정보를 참조를 해서 참조를 해서 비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의 날짜 시간 정보를 바꾸어라 하는 것입니다. 즉, 아, 즉 에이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의 날짜 시간 정보와 동일하게 B를 바꾸어라 라는 것입니다. 자, 됐죠? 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 점 티엑스티 날짜 시간, 비 점 티엑스티 파일의 날짜 시간. 자, 확인해 두시고요. 자, 실행을 하였습니다. 자, ls 대시 l을 실행을 하면, 자, 이렇게 실행하면, 자, 보시기 바랍니다. 에이 점 티엑스티라는 날짜 시간 정보는 그대로 있죠. 그대로 있는데 비 점 티엑스티라는 날짜 시간 정보가 에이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의 날짜 시간 정보와 동일하게 바뀌었습니다. 자, 이 명령어 터치 하고 난 다음에 R reference, 즉 R a 점 티엑스티라는 의미는 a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을 참조해서 날짜 시간 정보를 참조해서 b를 바꾸어라 라는 것입니다. 자, 됐죠? 자, 이번에는 이 test dir, 자, 디렉토리의 날짜 시간 정보를 한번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uch t라고 주시고요. 아, 현재 날짜 시간이 이월 오일 열두 시 십오 분으로 되어 있죠. 자, 이것을 자, 일월, 일월 십오일, 일월 십오일, 어, 스무 시 삼십 분으로 한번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test dir. 자, 이렇게 하시면 test dir이라는 이와 같은 디렉토리가 일월 십오일 이십 시 삼십 분이라는 날짜 시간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전에는 이월 오일 열두 시 십오 분으로 이렇게 생성되어 있었던 test 점 dir는 이 디렉토리가, 디렉토리의 날짜 시간이 일월 십오일 이십 시 삼십 분으로 이와 같이 바뀌었습니다. 이 명령어에 의해서 물론, 물론 이와 같은 명령어도 가능합니다. 자, r이라고 주시고, r이라고 주시고, 어, a 점 티엑스티 그리고 test, test dir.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도 가능하다. 자, 이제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reference a 점 티엑스티 이것을 바꾸라. 자, reference a 점 티엑스티, a 점 티엑스티 파일을 참조해서 날짜 시간 정보를 참조해서 test dir 이 디렉토리를 바꾸라는 것입니다. 자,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됐습니다. 자, 보시면 자, 우리가 앞에서 이 명령을 수행했었죠. 자, 이거를 참조해서 요것을 바꾸어라. 이거 동일하게 B를 바꾸어라. 그리고 자, A를 참조해서 test dir 날짜 시간 정보를 바꾸어라. 그래서 세 가지 이 나, 어, 파일과 아, 디렉토리는 각각 동일한 날짜 시간 정보를 가지게 되었다라는 그와 같은 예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 터치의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 흔히 우리는 이 터치라는 명령어는 흔히 이 비어있는 파일을, 비어있는 파일을 만드는 명령어다라고 우리가 흔히 좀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이 비어있는 파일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죠. 자, 터치하고 예를 들어서 c 점 티엑스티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실행이 되었습니다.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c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이 없었는데 생성이 되었습니다. 자, 사이즈가 영인 이 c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이 이렇게 어, 생성이 되었습니다. 자, 날짜 시간 정보를 보시면, 날짜 시간 정보를 보시면 현재 날짜 시간으로 이렇게 생성이 되었습니다. 자, 데이트에서 현재 시간을 확인해 보시면 이월 오일, 이월 오일 열여섯 시 사십팔 분이죠. 어, 사십칠 분인데 시간이 조금 지나 사십팔 분으로 되었고요. 자, 이 현재 날짜 시간 정보를 가진 비어있는, 비어있는 파일을 만들게 됩니다. 즉, 특정 시간이, 아, 특정 파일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이와 같이 비어있는 파일을, 새로운 파일을 만들게 됩니다. 자, 터치라는 파일은, 터치라는 명령어는 이와 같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다시 어, 터치라는 명령어가, 터치라는 명령어가 비어있는 파일을 만드는, 새로운 파일을 만드는 명령어다라고 이렇게 아, 얘기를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에, 그 말은, 그 말은, 어, 터치라는 명령어의 여러 가지 기능 중에, 여러 가지 역할 중에 한 가지만을 얘기한 것입니다. 자, 참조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즉, 터치하고 c 점 티엑스티라고 하면, 하면 이 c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 파일을 새로 만들게 되고 현재 시간으로, 현재 시간으로 용량이 제로인 이와 같은 파일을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거. 자, 참조를 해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자, 터치 명령에 대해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